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오늘은 에임드바이오 볼 텐데 이십오 년 마지막 거래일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다시 하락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불안감을 크게 느끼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임드바이오만큼은 여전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재료 모멘텀 일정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이유가 전혀 없다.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우리가 활용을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앞으로 우리가 에임드바이오를 어떻게 끌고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기술적인 흐름부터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엄청난 위아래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자, 불안감을 크게 느끼고 계셨어요. 그런데 신규 상장 종목군들의 특성상 변동성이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다. 왜냐? 한정된 유통 물량 안에서 결국에는 누군가는 팔아야 누군가는 다시 한번 물량을 매집할 수가 있다. 그래서 결국에는 너무나도 좋은 가격권, 이 공모가에 보유하고 있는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오기 위한 의도적인 변동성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에임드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이 가치는 엄청난 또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는 가치가 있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자, 이런 패턴들을 반복을 하면서 자, 물량을 털어내는 움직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물량을 뺏어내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을 만들어가는 이런 패턴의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거래량을 봤을 때 어떻습니까? 보시면 엄청난 거래량 터뜨리면서 주가 급등을 만들었다가 조정공간 안에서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 안에서 변동성을 만들고 있단 말이야. 특히나 자, 오늘 육 퍼센트 이상의 변동성을 만들고 있지만 거래량은 어때요? 굉장히 미미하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이런 변동성 안에서 세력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나온 게 아니라 일부 물량을 가지고 의도적인 변동성을 만들고 있다. 이 의도에 절대로 휘둘리시면 안 되고, 자, 이십육 년이 시작이 됐을 때 당장에 일월 달에 빠르게 주가 되돌림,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재료와 모멘텀 일정들이 남아있단 말이야. 당장에 어떤 일정이 대기 중에 있습니까? 보시면 일월 십이일입니다. 에임드바이오 차세대 항암제에 대한 개발 전략에 대한 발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이런 발표가 예정돼 있단 말이야. 여기에서 글로벌 빅파마 기업들과 이제 미팅에 대한 부분들이 예정돼 있다. 예, 미팅, 뭐 그냥 얼굴 투자하고 만나겠습니까? 아니겠죠. 구체적인 이 전략에 대한 부분, 협력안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서 자, 글로벌 빅파마들 기업들과 자, 미팅이 진행된다. 이미 베링거 인겔하임과 일 점 사조 원 규모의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을 체결한 바가 있었고요. 누적해서 삼조 원에 대한 기술 이전이 체결이 됐었죠. 이게 끝이 아니라 추가적인 이 기술 이전이 이뤄질 수 있는 일정들, 그리고 또 다시 한번 기대감이 형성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최근에 삼성바이오 에피스홀딩스, 삼성 에피스홀딩스와 굉장히 흡사한 아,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 기업과 무슨 상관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에임드바이오가 삼성과 밀접한 관계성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지금 에이디씨에 대한 이 플랫폼 공동 개발에 대한 부분도 이미 이뤄지고 있었고, 지금 삼성 에피스홀딩스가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사를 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상장을 했던 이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에 동반돼서 움직임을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상향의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한다면 에임드바이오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조정을 만들고 있지만 빠르게 대량 거래를 동반한 장대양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우상향의 움직임을 다시 한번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패턴들에 대해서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에임드바이오 같은 경우는 자, 삼성물산이라든지 삼성 쪽에서 지금 펀드를 운영하고 있는데 이 펀드에서 지분 투자까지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왜 이렇게 지분 투자까지 해가면서 지금 에임드바이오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추가적인 기술 이전이라든지, 그리고 시가총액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의 시가총액을 형성할 수 있는 이 모멘텀, 기업의 가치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분 투자까지 해가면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단 말이야. 그리고 이 공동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빠르게 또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가 끝이 아니라 앞으로도 이런 재료를 토대로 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외부적인 요인을 보더라도 일월 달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도 영 점 이오 비피에 대한 금리 인하 확률이 팔십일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오 비피에 대한 금리 인하 확률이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다. 그리고 환율도 천사백팔십오 원까지 올라갔던 환율이 지금 천사백삼십오 원, 그리고 또다시 그 안정화를 찾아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외부적인 요인도 그렇고요. 결국에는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 정부 차원에서 지금 코스닥 종목군들에 대한 신규 매수가 유입될 수 있는 연기금 쪽에서 자금을 투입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기술 이전을 체결했던 종목군들 위주로 다시 한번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에임드바이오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고 나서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 예전에 이 구간이 저항으로 작용했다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이 구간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하고 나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패턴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매도가 아니고요. 다시 한번 매수 타점과 올라간다고 했을 때 이 목표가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 보니까 불안감에 실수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으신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번으로 에임드 이렇게 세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매수 타점과 추가적인 급등 아래서의 매도 타점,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에임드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에임드바이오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에임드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이 텔레그램 사용이 어렵다 하신 분들께는 자, 문자를 토대로 해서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자, 신호 놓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문자 확인하고 나서 대응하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대응은 제 영상 보시고 준비를 해 가신다고 했을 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대응이 가능한 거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에임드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한번, 한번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저장해 놨다가 자, 일괄적으로 여러분께 문자 발송으로 어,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남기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전부 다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너무나도 긴급한 상황이 있으니까 지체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물해서 가졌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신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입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괜찮으니까 꼭 함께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랄게요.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입니다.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죠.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자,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이쪽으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나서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야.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이렇게 구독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입니다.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백일의 기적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이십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니에요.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보자. 이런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번으로 참여, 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참여 의사를 확인하고 나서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계속해서 달성해 왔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물론 많은 분들 참여하면 좋겠지만 선착순으로 초대해드리고 나서 시작을 할 테니까 참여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보시기 바랄게요.